자, 어제 우리가 그 안식일이 it shall be a sign between me and you that ye may know that I am Jehovah your God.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과 사랑을 경험하는 날, 표, 사인, 다 그렇게 했어요. 계속 그 얘기가 나옵니다. The Sabbath was embodied in the law. 그러니까 율법 가운데 was embodied, 표현되어 있었다. 그 율법은 given from Sinai, 시내에서 주셨던 법 가운데 표현되어, 묘사되어 있다. But it was not then. 그러나 그때가 first, 처음이 아니었다. 말이죠. Made known, 알게 하신 처음이 아니었다. 뭐로서? As a day of rest, 쉬는 날로서, 쉼의 날로서 알게 하신 첫날이 아니었다. The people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은 had a knowledge, 지식이 있었어요. Had a knowledge of it, 그것에 지식이 있었다. 언제? Before they came to Sinai. 그들이 시내에 오기 전에 지식이 있었다. On the way thither. 여기까지 오는 길에 the Sabbath was kept. 안식일은 준수되어졌다. 그러니까 시내산 오기 전까지 안식일이 준수되었다. 그 말이죠. When some profaned it, 어떤 이가 그것을 범하였을 때 the Lord reproved them. 주님께서는 그들을 꾸짖으셨다. Saying, 말씀하시면서 꾸짖으셨다. How long refuse ye to keep my commandments and my laws? How long, 얼마나 오래 refuse, 거절할 것이냐? 네가 뭐를 to keep, 나의 계명과 율법을 지키는 것을 얼마나 오래 거절할 것이냐. 자, the Sabbath was not for Israel merely. 자, 안식일은 이스라엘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아니었고, 그러나 for the world, 세상을 위한 것이었다.
It had been known, it had been made known. 이거는 이제 과거 완료 수동태죠. Had been, 그렇게 알려져 왔다. To man in Eden. 에덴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져 왔고, and like the other precepts of the Decalogue. Decalogue는 이제 십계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데카가 열, 열이라는 말이에요. 히브리 말로. 그래서 Decalogue 하면 십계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교훈, like the other, 다른 십계명의 교훈들처럼 에덴에서부터 알려져 왔고, it is of imperishable obligation. Imperishable, 불멸의 의무였다. Of that law, of that law. 그 율법 가운데, 그 율법의, 근데 어떤 율법인가 하면 of which the fourth commandment forms a part. 넷째 계명이 forms a part. 한 부분을 구성하는 그 율법이 이제 넷째 계명을 포함한 다른 모든 계명을 말하는 것이겠죠. Christ declares. 주께서 선포하신다. Till heaven and earth pass. 하늘과 땅이 지나갈 때까지. One jot or one tittle. 그래서 one jot는 글을 쓸 때 탁 점 하나 찍는 것까지 말해요. 문자를 쓰는 것을 넘어서 살짝 이렇게 점이 하나 찍히는 것까지도 말해요. One jot, one tittle shall in no way, no way. 여기서 no wise는 고어로 no way, 결코 뭐뭇이 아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1.1획도 결코 pass from the law, 율법으로부터 지나가지 않는다. 네, 지나가지 않는다. 사라지지 않는다 그 말이죠. 하나도, 한 점도, 한 획도 결코 지나가지 않는다. 다 그대로 있다 이 말이죠. 세상 하늘과 땅이 지나가기 전에 지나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다 존재한다 그 말이죠. So long as the heavens and the earth endure.
So long as는 뭐뭐 하는 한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endure, 존재하는 한, 참는 한, 존재하는 한, the Sabbath will continue. 안식일은 계속될 것이다. 뭐로서? As a sign of Creator's power. 창조주의 권능의 징표로, 사인으로 계속될 것이다. And when Eden shall bloom on earth again. 이것도 아주 멋있는 표현입니다. Bloom은 꽃이 촥 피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에덴이 다시 촥 꽃처럼 필 때, God's holy rest day, 하나님의 거룩한 쉼의 날은 will be honored, 다시 존중을 받게 될 것이다. By all, 모두에 의해서. 근데 그 모두는 뭐 beneath the sun, 태양 아래 있는 모두에 의하여 존중을 받게 될 것이다. From one Sabbath to another, 한 안식일에서 또 다음 안식일까지. The inhabitants, 여기 다 아시죠, 여러분? A, E, I, O, U. 영어 철자에 다섯 개의 모음이 있어요. A, E, I, O, U. 그 모음이 나오는 앞에 the는 D로 읽습니다. D로. The inhabitants of the glorified new earth. 영광을 받은 새 지구의 거민들은 shall go up, 올라갈 것이다. 뭐하러? To worship before me, saith the Lord. 나에게 예배하기 위하여 올라갈 것이다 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다. 자, 여기 no other institution which was committed to the Jews. 이도 굉장히 강조하는 말이죠. No other institution. 다른 어떤 제도도. 그러면서 어떤 제도인가 하면 which was committed to the Jews. 유대인들에게 맡겨졌던 다른 어떤 제도도 tended, 경향, 성향이 있다. 그 말이거든요. Tended. Tended가 이제 돌보다 하는 말도 있고 또 성향이 있다, 또 경향이 있다 그런 말인데 여기서는 성향이 있다라고 번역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성향이 있어요. 어떤 성향이 있나? So fully to distinguish them from surrounding nations. 주변 국가로부터 그들을 구별하다. 그렇게 충분 완전히 구별하는 성향이 있는 제도는 아무것도 없다. 말이에요. 무엇이? As did the Sabbath. 안식일이 그렇게 한 것처럼 그렇게 구분하는 다른 어떠한 제도도 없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가장 강력하게 여기서 강조하는 거죠. God designed, 하나님께서 고안하셨어요. 뭘? That its observance, 그것의 준수는 should designate them. Should 강조입니다. 강조. Should. 반드시 그들을 어떻게 해요? Designate them as his worshippers. 그분의 경배자로 그렇게 반드시 designate 지정하다 그 말이거든요. 반드시 지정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고안했어요. 그렇게 계획하셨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무리들은 그분의 경배자로 designate 지정될 그것을 하나님께서 디자인 그렇게 계획하셨다. It was to be a token. To be a token은 상징입니다. 상징. This is my token of appreciation 하면 이것이 나의 감사의 상징입니다. 표입니다. 뭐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was to be, be to 용법입니다. Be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었다. 그것은 안식일은 표가 될 것으로 되어 있었다. 무엇을? Of their separation. 그들의 분리. 그들의 분리의 표가 될 것이었다. 뭐로부터의 분리인가 하면 from idolatry. 우상숭배로부터 분리되는 토큰. And their connection with true God. 참 하나님과의 연결, 그리고 우상숭배와의 분리의 상징이 될 것이었다. 자, but 그러나 in order to keep the Sabbath holy. 자, 이제 여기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와이프이 강하게 지금까지 말한 것들을 전환시켜 줍니다. 그게 이제 그렇게 사인이었고 징표였지만 In order to keep, in order to 용법은 뭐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man must, 사람은 반드시 must themselves, 강조용법입니다. 재귀대명사의 강조용법입니다. 여기도 이거 없어도 되잖아요. Man must be holy 그래야 되는데 주어를 이제 selves가 붙으면 재귀대명사예요. 주어를 다시 한번 여기서 언급하면서 강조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갑니다. 사람들은 그들 자신이 거룩해야, 반드시 거룩해야 했다. 그렇죠? 자, 이제 그 다음에 또 설명합니다. Through faith, 믿음을 통하여 they must become partakers of the righteousness of Christ. 자, 이 partakers라는 단어가요, 베드로후서 2장에 나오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다는 단어입니다. 화이트분이 일관적으로 사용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안식일이 거룩하기 위해서는, 안식일 거룩히 지키기 위해서는 사람이 거룩해야 된다. 그럼 사람들이 이제 제가 여기 죄송합니다만 유명한 우리 교단의 한 목사님 때문에, 죄송합니다. 내가 그분을 존경해요. 사랑하고. 근데 이 부분 설명 때문에 이 holy, 거룩해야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거룩하게 된다라고만 설명했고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아니에요. 영감의 글이 비춰주는 재림교회 기별은 그게 아니에요. 근데 많은 재림교회 신자들이 지금 그 영향 가운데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엄청난 감동을 끼쳤기 때문에. 여기 화이트부인은 거기서 멈추지 않거든요. 성화는 구별이다. No. 아닙니다. 그것도 포함되지만, 그래서 화이트부인이 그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through faith, 믿음을 통하여 믿음으로 의를, 칭의를 받는 것뿐만이 아니고 they must become partaker. 이 partaker는요, 신의 성품에 참여한다는 베드로의 신학을 화이트분이 여기서 염두에 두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의에 참여한다고 하는 것은 입혀주는 의에 머물지 않죠. 나눠주는 의를 여기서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우리가 거룩하게 돼야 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변화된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자, when the command was given to Israel. 자, 그 명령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졌을 때, remember the Sabbath day to keep it holy. 자, 안식일을 기억하고 그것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렇게 주어졌을 때, the Lord said also to them. 자, 우리는 여기까지만 기억하잖아요. 여기까지만. 그래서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 바라보면 변화되지 않았어요. 심지어는 거듭남의 경험조차도 없어. 제가 보면. 그러나 그 다음 말씀을 화이트분이 말합니다. 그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었다. Ye shall be holy men unto me. 나에게 거룩한 자에게 거룩한 자가 되어야 된다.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저는 여기서 그 다음에 문장에서 화이트부인의 눈물을 봐요. 눈물을. Only thus, 그렇게 됨으로만 could the Sabbath distinguish Israel as the worshipers of God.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서 이스라엘이, 그렇죠? 그 안식일이 이스라엘을 구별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이게 안 된 거예요. 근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안식일을 오래 지켰다고 말하는 사람들일수록 다는 아니지만 더 성격이 괴팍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날 재림 성도들 가운데. 왜 그런가? 이 안식일 신학이 여기 이 부분의 신학이 잘못 이해되어져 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서 화이트분의 눈물을 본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거룩하지 않은 백성이 안식일을 지키는 모습 때문에 안식일 신학이 잘못 비춰졌다 이 말이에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하고 있잖아요. 안식일을 지키면 지킬수록 더 많이 용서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겸손하고 더 많이 아름답고, 그렇지 않으면 안식일 지킬 필요 없어요. 저는 안식일 안 지키는 사람들 가운데서 더 변화된 모습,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우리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세천사의 기별도 마찬가지예요. 이 맥락에서 이해되고 경험되지 않으면 감동 주지 못합니다.
자, as the Jews departed from God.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유대인들이 떠나감으로 그리고 failed, 실패함으로. 뭐 하는데 실패했어요? To make the righteousness of Christ their own by faith. 이스라엘이 실패했잖아요. 믿음으로 그 그리스도의 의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데 실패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 유대인들이 떠나감으로써 the Sabbath lost its significance to them. 안식일은 그들에게 그 의미심장함을 잃어버렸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잖아요. Satan was seeking to exalt himself. 사단은 그 자신을 높이기를 추구하고 있고 and to draw men away from Christ. 그리스도로부터 사람들을 이끌어내기를 그리고 자기를 높이기를 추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and he worked to pervert the Sabbath. 안식일을 왜곡시키기 위하여 일했고 그렇게 해왔단 말이에요. 왜? 왜냐하면 it is the sign of the power of Christ. 왜냐하면 그것은 안식일이죠. 그리스도의 능력의 상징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제대로 안식일을 이 정신 가운데 지켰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발하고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했을 거예요. 변화된 모습으로. 근데 안식일의 의미를 그것인지를 안 마귀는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주의 가운데 있게 안식일은 지켜도 변화되지 않는 자들이 되도록 그렇게 일하고 그렇게 사람들을 이끌어냈다 그 말입니다. <clears throat> The Jewish leaders, 그 유대 지도자들은 accomplish, 성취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한 게 아니고 the will of Satan, 사단의 뜻을 성취했다. 어떻게 함으로? By surrounding God's rest day. 하나님의 그 거룩한 쉼에 쉼의 날을 surrounding, 둘러싸 버림으로, 뭘로 둘러싸 버렸나 하면 with burdensome requirements. 아주 짐을 지우는 요구 사항을 통해서, 그러니까 안식이 그들이 안식일에 첨가에 붙인 율법이 600몇 가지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붙임으로 아주 짐되는 날로 만들어 버림으로 사단의 뜻을 성취했다 것입니다. In the days of Christ, 그리스도의 당시에 the Sabbath, 그 안식일은 had become so perverted. 그래서 so perverted. 유대인들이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리스도 당시에는 안식일이 so perverted, 너무 왜곡되어져서 so 형용사 that 용법입니다. 너무 왜곡되어져서 that its observance, 그 준수가 reflected, 반영했어요. 뭘 반영했는가 하면 the character of selfish and arbitrary man. 예? 품성을 드러냈어. <laughs> 누구의 품성? 아주 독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의 품성을 비췄어요. 비췄어. 안식일 자체가. Rather than the character of the loving Heavenly Father. 뭐뭐이기보다는, rather than 뭐뭐이기보다는. 하늘 아버지의 사랑의 성품을 비춰주기보다는 사람의 독재적이고 이기적인 성품을 비춰주었다. 얼마나 통탄할 일입니까? The rabbis, 랍비들은 virtually, 사실상 represented God, 하나님을 나타냈다. 어떤 하나님을 나타냈냐? As giving laws. 율법을 주신 하나님으로 나타냈다. 근데 그 율법은 뭐예요? Which is impossible for man to obey. 사람들이 순종하기 불가능한 그런 법을 주신 하나님으로 나타냈다. They led the people to look upon God as a tyrant. 이 화이트는 이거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이 말이.
They, 여기 they는 rabbi, 종교 지도자들이죠. 종교 지도자들이 led the people, 사람들을 이끌었어요. Lead 과거죠. 이끌었어. 어떻게 이끌었냐 하면 to look upon God as tyrant. Tyrant는 폭군이에요. 폭군. 네로 같은 폭군을 말합니다. 해! 내 말 들어! 아니면 죽어! 뭐 이런 식으로 네로 같은 tyrant. 이 tyrant는 엄청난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런 네로 같은 폭군으로 보게 사람들을 이끌었고 and to think, 생각하게 이끌었어요. That the observance of the Sabbath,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as it required, 그분이 그것을 요구한 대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made man hard-hearted and cruel. 아, 저렇게 사람이 아주 강팍하고 잔인하게 만드는구나 라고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이 생각하도록 이끌었어요. 그렇게 보였다 이 말이죠. 모본을. 자, it was the work of Christ to clear away. 네. It was the work of Christ to clear away these misconceptions. 자, 이러한 잘못된 개념을, 그렇죠? 이러한 잘못된 개념을 clear away. 이것도 아주 강한 말입니다. Clear away. 깨끗하게 쓸어버리는. 네. 그렇죠? 이러한 잘못된 관념을 깨끗하게 쓸어버리기 위하여 쓸어버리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역이었다. Although the rabbis followed him with merciless hostility. Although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랍비들이 followed him, 그분을 따랐다. 근데 merciless hostility. 한치의 자비도 없는 적대감을 가지고 그분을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he did not even appear to conform to their requirements. 이제 이것도 아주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분은 예수님이죠. 주님은 did not even appear to conform. 그들의 요구에 순응하는 것처럼 보이지조차도 않았다. 강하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merciless hostility지만 콧방귀도 끼지 않고 주님께서는 주님의 안식일을 제대로 가르치기 위하여 수고하셨다는 거죠.
But went straight forward. 아주 직통으로 아주 직진해 나갔다. 뭐 하면서? Keeping the Sabbath. 안식일을 준수하면서. According to the law of God. 하나님의 율법에 맞추어서 따라서 의거해서 안식일을 준수하는 일을 아주 직진해 나갔다. 직진해 나갔어요. 그러니까 그 거룩한 안식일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그렇게 행하시는 그 모본을 보이신 것이죠. 자, 여기 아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 말한 것처럼 분명히 안식일 신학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그동안 어디에 생각의 주안점을 두었는지 한번 깊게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